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십사 쪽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말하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를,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패물과 금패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오늘은 구하는 것 이상으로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에게 비전을 주셨습니다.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땅, 그 땅으로 인도하는 비전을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모세는 그 비전을 굉장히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자신은 그런 원대한 비전을 품을 자격도 없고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능력도 없다고 하면서 모세 안에 자신 안에 있는 그 고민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털어놓습니다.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걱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과연 백성들이 내 말을 듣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애굽으로 돌아가서 백성들에게, 백성들이여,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해내어 선조들에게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원하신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전하면 과연 백성들이 내 말을 듣겠는가 하는 걱정이었습니다. 걱정한 이유는 전에 모세가 한번 거절을 크게 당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가 아직 바로의 궁 안에 있을 때, 애굽의 왕자의 신분에 있을 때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구하겠다고 나섰다가 백성들이 도리어 우리가 언제 너를 우리의 지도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뭔데 우리의 일에 감내나라 배나라 배내나라 간섭하느냐 하면서 모세를 거부한 것이죠. 그 거절에 대한 상처, 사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그 상처가 아직 모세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죠. 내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내 말을 듣지 않고 나를 신뢰해 주지 않으면 내가 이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낼까, 그런 걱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다고 하면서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가운데서 이끌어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하면 그들이 너의 말을 들을 것이다. 하나님이 모세가 가장 걱정하는 문제를 하나님이 친히 해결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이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그 말씀을 들을 것인가? 하나님이 모세에게 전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그대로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백성들이 듣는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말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모세 말이 논리 정연해서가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를 그대로 전하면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전하시는 그 메시지를 듣게 될 것이다.
저 같은 목회자들이 말씀을 전하지만 설교 중에 가장 좋은 설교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가장 좋은 설교는 내 귀에 들리는 설교입니다. 내 귀에 들리는 설교는 어떻습니까? 어떤 설교가 내 귀에 들리는 설교일까요? 전달자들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꼭 누구에게 하는 말씀인 것 같이 느껴지는 것입니까? 나에게 하는 말씀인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이 집사님, 권, 김 집사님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리는 것입니다. 그게 가장 좋은 설교라는 것이죠. 전에 모세가 백성들 앞에 나섰을 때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무슨 메시지를 전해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지도 않았는데 모세가 자발적으로 나서서 뭔가를 하려다 보니까 잘 안 된 것이죠. 백성들의 마음이 열리지가 않았던 것이죠. 그러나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고 그를 통해 백성들에게 전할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들을 백성들의 마음도 하나님이 준비시켜 주시겠다, 열어주시겠다, 그런 말씀인 것이죠. 백성들도 너무나 힘들었을 것입니다. 모세가 애굽 왕궁에 있을 때도 힘들었지만 사십 년이 지난 이후에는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고통이 극에 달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께, 하나님 제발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 건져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부르짖고 있을 때 모세가 딱 나타나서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겠다, 그렇게 말하기만 하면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꼭 누구에게 하는 말씀처럼 들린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에게. 이제는 백성들 자신에게 하는 이야기로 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너의 말을 듣게 될 것이다. 두 번째, 바로가 과연 쉽게 백성들을 내보내 줄 것인가 하는 걱정이었습니다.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면 백성들의 마음만 얻어가지고서는 안 됩니다. 누가 붙잡고 있기 때문에? 바로가 붙잡고 있기 때문에 바로의 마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바로가 백성들을 풀어주어야 그들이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바로의 마음을 무슨 수로 모세가 바꾼다는 말씀입니까? 바로가 얼마나 탐욕적인 사람인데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입니다. 종입니다. 근데 무보수로 일합니다. 보수가 없어요. 임금이 없습니다. 임금을 주지 않아도 실컷 부려먹을 수 있는, 속된 말로 그런 노동력입니다. 세상 어디에도 이런 노동력 없습니다. 이런 노동력을 바로가 포기할 것인가? 쉽게 포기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 문제도 해결해 주시겠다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하나님도 바로가 쉽게 순순히 풀어줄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지난 사백 년 동안 노예로 마음껏 부려먹었는데 어떻게 하루아침에 쉽게 풀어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에 엄청난 재앙을 내리시죠. 강물을 피로 물들게 하시고 지난주에 살펴본 바대로 개구리가 사방에 날뛰게 하시고 파리떼가 온 천지에 날아다니게 하시고 우박이 떨어지고 한동안 해가 뜨지 않고 밤만 계속되었다가 모든 생물의 초태생, 장자가 죽어버리고 이런 열 가지 재앙이 내려진 후에야 비로소 바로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항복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이적을 통해서 바로의 마음을 바꿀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모세가 걱정하지도 않았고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갈 때 백성들이 빈손으로 나가지 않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도 생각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 사백 년 동안 이 고생한 이 백성들 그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이 했는데 아무런 보상도 없이 그냥 빈털터리로 나가야 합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따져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알아서 자신의 백성들이 아무런 보상 없이 나가지 않게 하십니다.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하나님은 백성들의 마음도 바꾸어 주시고 바로의 마음도 바꾸어 주시고 보너스로 애굽 사람의 마음도 바꾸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오랫동안 종으로 부려먹었던 사람들이 떠나니까 그동안 미안했던 마음, 측은한 마음이 들게 하신 것입니다. 그냥 보내기가 좀 그러니 섭섭하니까 집에 있는 건 뭐라도 손에 쥐어주고 보낸 것이죠. 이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걱정하는 것, 염려하는 것, 생각하는 것, 구하는 것, 하나님, 백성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바로의, 바로 왕의 마음이 너무나도 강팍한데 완악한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내가 염려하고 생각하고 구한 것만 딱 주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 구하지 않은 것까지 더해서 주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저는 사역을 시작하면서 음, 이 찬양을, 이 말씀 구절 가지고 어, 만든 찬양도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응답하실 하나님, 그 찬양과 이 말씀과 이 말씀을 듣고 어, 얼마나 큰 감격과 은혜를 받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달라고 하면 구하는 대로 주시는데 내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구 절 말씀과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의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라는 것이죠. 혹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 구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돌을 달라고 기도하거나 뱀을 달라고 기도한다고 해도 우리가 달라는 대로 돌을 주실 분도 아니시고 뱀을 주실 분이 아니시라는 것이죠. 내가 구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무엇인가 구했을 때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것이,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신다는 거죠. 먼저 주시기 전에. 그래서 내가 설령 돌을 구한다고 해도 내게 가장 필요한 떡을 주시고 내가 뱀을 구한다고 해도 생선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신실하신 분이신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고 그것을 정말 필요할 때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기도를 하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내가 떡을 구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떡을 주십니다. 그러면 이게 웬 떡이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다. 떡이 생겨도. 그런데 내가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떡을 구했다면 하나님이 떡을 주시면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구나 하면서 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떡만 주시지 않습니다. 떡을 먹을 때 목 막힌다고 마실 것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생선을 달라고 하면 생선을 구워 먹을 수 있는 숯불까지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생각하기를 나는 단지 백성들의 마음만 바꿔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 바로의, 바로 왕의 마음만 바꿔주셔도 만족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의 마음까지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보내지 않았습니다. 보찜을 싸는 종에게 어이 김서방 잠깐만 있어봐 하면서 안방 장롱에서 부시럭부시럭 하면서 금으로 된 장식물들을 꺼내더니 손에, 김서방 손에 쥐어지면서 김서방 이거 가져가, 필요할 때 써 하고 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구하지 않은 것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야 너가 한번 알아서 한번 잘 해봐, 그냥 모세 혼자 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모세가 가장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하시고 그것을 다 해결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마음도 바로의 마음도 바꿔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보너스로 애굽 사람들의 마음까지 바꿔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도 우리에게 무언가를 일을 맡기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과연 이 일을 잘 할 수 있을까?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 일을 할 능력이 전혀 되지 않은 사람인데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필요하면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도 바꾸어 주시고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자원과 물질과 시간과 물질도 넉넉하게 주실 줄 믿습니다. 또 힘과 그 일을 할 수 있는 힘과 건강도 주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순종입니다. 내가 순종할 수 있는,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지, 순종하고자 하면 순종하겠습니다, 순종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아서 채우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백성들의 마음도 바꾸어 주시고 바로의 마음도 바꾸어 주십니다. 애굽 사람들의 마음도 바꾸어 주십니다. 뭔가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십니까? 내가 일단 순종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부모님의 마음도, 남편과 아내의 마음도, 자녀들의 마음도 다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뭔가 일을 맡기실 때 주저없이, 주저하지 마시고 즉각적으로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도, 내가 구하지 않은 것도 하나님이 다 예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놀라운 은혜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우리들, 우리들, 우리들을 두고 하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저와 여러분에게는 한 번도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응답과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가 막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무 걱정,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내 머리카락 개수도 세시는 분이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걱정하는 것, 염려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잘 아시고 그것을 능히 해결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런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란 사실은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행복합니다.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줄 믿는 믿음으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구할 것을 담대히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